아이고 제시제이님
쟁이 직업이요.
손이 떠나면 또 큰 손이 오시는 법 환영합니다.
너무나도 큰 후원, 아유 감사합니다. 큰데 랄랄랄라.
조졌네 이거.
아, 감사하게도 또 이렇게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오늘은 이제 옆에다가 계속 두고 이렇게 PPL 광고고요.
10분 뒤에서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말표라고 써있죠? 말표 이게 뭐냐? 마력 에너지 드링크. <laughs> PPL로 이렇게 또 오킹 방송을 지원해 주시겠다고. 예, 에너지 드링크를 한국생활건강에서 말표랑 함께 콜라보해가지고 에너지 드링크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게 두 가지 제품인데 말표 에너지 드링크 다크호스와 말표 에너지 드링크 에베레스트 화이트, 이렇게 또 두 가지가 이렇게 있거든요. 해가지고 이 우리 광고주분께서 역시 광고를 할 줄 알아요. 뭐 말표 에너지 드링크 오늘 처음 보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얘기해봤자 관심 있는 사람들만 있어야지 그렇게 크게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오킹님 원래 하던 거 하면서 그 안에 PPL로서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 오킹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도 가장 좋다 하셔가지고, 원래 이제 제가 또 나름 고민도 많이 들어주고 그리고 저도 제 고민도 많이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딱 하면서 이거 마시면서 그런 거 좀 얘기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여기 이제 말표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천연 카페인을 함유한 건강한 에너지 드링크라고 하고요. 아미노산의 일종인 테오린, 교감신경을 억제하는 효능을 갖고 있고 긴장 호르몬의 분비를 낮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 보거나 뭐 이렇게 긴장될 때 말표 에너지 드링크 하나 딱 쪽 빨아주면은 바로 우리 다크홀스의 어떤 힘을 얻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1캔당 100mg 고카페인, 그리고 2000mg의 타우린이 함유돼 있다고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머 당장 사야 해.
현 카페인 이연 몸에 무리가 안 가서 언제쯤 편의점에서 만나볼 수 있나요?
지금 편의점 가면 있을 거예요. 지금 편의점 가면 있을 거고, 요거의 또 장점이 무엇이냐, 열량이 낮습니다. 원래 에너지 드링크들이 열량이 되게 높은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우리 다크홀스 같은 경우는 한 캔당 100칼로리, 요 에베레스트가 라이트하게 이제 나온 건데 한 캔당 15칼로리, 초저칼로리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식단 관리하시는 분들 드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저희 집안이 당이 좀 있는 집안이어가지고 약간 좀 당뇨가 유서가 깊거든요.
차차가.
예.
등산 갈 때도 먹으면 좋을 듯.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등산 갈 때 살 빼러 갔다가 에너지 드링크 많이 먹어가지고 막 이제 오히려 살찌고, 에베레스트 먹으면 살 안 찌는 거야. 나도 이거 있었으면은 덜 쪘을 텐데 너무 늦게 만들어짐에 있어서 좀 유감입니다.
천연 카페인 직장인들 아침에 커피 대용으로도.
예. 말표로 먹었으면. 이게 또 우리 한국 생활 건강에서 만든 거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1회 섭취 기준으로 이 다크홀스도 당이 한 19g 정도밖에, 그러니까 이제 대비로는 굉장히 적게 들어있는 편이고, 에베레스트 같은 경우는 한 번 드시면은 당이 1회 섭취 기준으로 당이 0g, 당이 안 들어있다고 합니다. 다른 성분을 이용해서 단맛을 넣어가지고 우리 또 당 관리하거나, 이게 현대인들은 또 당뇨에 또 많이 노출돼 있거든요. 저도 그렇고, 저도 요즘 당뇨 때문인지 몰라도 이렇게 밥만 먹으면 졸린데 거기다 음료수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특히나. 아니 근데 이건 진짜임. 이건 광고 거르고 원래 먹는 거보다 마시는 거에서 당이 많이 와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이 콜라보다 주스 같은 거 못 먹게 하고 하는 게 당 성분 때문이거든, 그게. 근데 이제 에베레스트는 0g 들어있다고 하니까 당 관리하셔야 되는 분들, 식단 관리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요거 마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이제 고민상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요즘 제가 또 이제 막 남사친 여사친 영상들도 많이 나가고 연애 관련된 얘기들도 되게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대놓고 받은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오고 하다 보면 오고 그랬거든요. 다 마음에 드는데 여친이랑 헤어진 지가 일주일 됐대요. 걸러? 아이, 야, 그 정도는 근데 좀 얼마나 사귀었는지가 중요하긴 한데 뭐 그것 때문에 거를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다 맘에 들면 사겨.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제 10%의 규칙. 내가 만약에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300일을 사귀었으면 한 10% 정도, 한 30일 정도는 솔로로 좀 지내주고, 너무 바로 사귀어버리면 이제 조금 이제 그 친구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는 느낌이 좀 드니까, 아무래도 사실 헤어지면 상관없지만 항상 제가 10%의 규칙을 좀 주장하는 편이거든요. 환승 의혹도 좀 감쇄가 되고. 근데 여러분들도 뭐 헤어져 보신 분들 많겠지만 헤어질 때 사람마다 이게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미 마음이 다 정리된 상태로 이제 헤어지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내가 이 남자가 마음에 드는데 들어보니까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 일주일밖에 안 됐대. 나는 그러면은 내가 마음에 들면은 걸르는 걸 생각할 게 아니고 빨리 더 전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흔적을 지우려고 노력할 것 같은데? 내가 얘랑 사귀려고 마음 먹었으면? 거를 문제가 아닌데요? 더 대쉬해가지고 꼬셔가지고 전 남자친구 전 여자친구가 생각이 안 나게 해야지. 그러니까 걸러라고 생각하는 게 난 좀 나쁘다.
수험생인데 체력이 딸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우, 감사합니다. 수험생인데 체력이 딸린다라. 아하, 그럴 때 필요한 게 에너지죠. 체력이 딸릴 때 필요한 게 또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또 건강도 챙겨야 되니까 에베레스트 추천드립니다.
만난 지 400일 된 남자친구와 권태기 극복 방법 있을까요?
400일 정도면은 1년 좀 넘었네. 오래 사귀었다면 오래 사귄 거고 이제 짧게 사귀었다면 짧게 사귄 그건데, 다른 걸 해보는 걸 추천한다. 좀 색다른 거. 저기 어디 뭐 충주인가? 동굴로 배 타고 들어가는 거 있던데 그거 존나 해보고 싶은데. 이색 데이트 같은 거 약간 안 해본 것들을 해보면은 조금 그런 권태기 같은 것들이 좀 극복되지 않을까.
그리고 권태기 극복할 때 제일 좋은 게 그 사람을 어떻게 좋아하게 됐는지를 곱씹어보는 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 내가 지금 얘가 권태기 좀 약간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고 옛날에 그런 뜨겁던 좋아하던 그 감정들이 어디 갔는지 잘 모를 때는 내가 이 사람이 어떤 면에서 사랑을 느꼈는지를 한번 좀 곱씹어보면은 되게 좋아요. 만약에 뭐 본인들이 고등학교 때 만났다 하면은 고등학교 때 같이 이렇게 수험 공부하면서 그 남자애가 이제 사귀기 전에 막 이제 나 힘들어하고 있을 때 와가지고 야, 너 에너지가 좀 부족해 보이는데 이거 마셔 하면서 이렇게 딱 말표 에베레스트 딱 주고 약간 그랬던 모습들을 <laughs> 예를 들면 이렇게 나를 챙겨줬던 나의 건강까지도 이 남자친구는 생각을 한 거지. 한국 생활건강에서 이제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건강까지도 생각하면서 에너지 드링크를 챙겨주던 그 남자아이의 그 모습, 이런 거에서 내가 반했을 거거든. 말표에 반하진 않았지만 소소한 에너지 드링크 하나 고를 때도 나의 건강까지도 생각해서 이렇게 사주는 그런 모습들에 반했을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곱씹어 보면은 좀 권태기들이 조금 해결되지 않을까. <laughs>
대학 가면 여친이 생긴다는데 왜 저는 안 생기죠요?
그렇게 구라예요.
오킹님 다이어트 꿀팁 좀. 아, 질문 취소할게요.
자, 여무시고요.
어?
나이도 넘나리 먹고 직급도 넘나리 높은데 발령을 받아서 일터 친구들이랑 친해지기 너무 어려워요.
일터에서 좀 힘들고 이러면은 사람들 뭐 담배 피러 나가거나 뭐 아니면은 각자 이렇게 좀 쉬고 있을 때 가가지고 말표 이런 거 에너지 드링크 하나 딱 주면서 아 이거 드시고 하세요, 힘드실 텐데 하면은 뭐야, 우리 김대리 말표 에너지 드링크 이거 알아? 야 이거 타우린 함유량도 2000mg 들어가 있고 카페인도 100mg 들어가 있어서 일할 때 정말 좋잖아. 야 이거 우리 김대리가 아네. 아주 좋은 양반이야 하면서 또 친해지고 하는 거지.
형 남친이 전 여친을 보여주는 심리 뭘까? 심지어 형 방송 꾸준히 챙겨보는 것도 알게 됨. 이 정도면 대한민국 주임 아니냐 키키.
전 여친을 보여준다고? 왜 그래? 빙시 아님? 아니 연인 관계에서 전 여자친구, 전 남자친구는 알아도 안 되고 알려줘서도 안 돼. 그거 알아서 좋은 점이 단 하나도 없음. 저는 여자친구 사귀면은 그거는 하나 물어봐요. 왜 헤어졌는지는 물어보는 편이야. 나는 그렇게 안 하려고. 내 여자친구가 전 남자친구랑 어떤 이유로 헤어졌을 거 아니야. 그 남자애가 오답노트 같이. 근데 이제 전 남자친구랑 왜 헤어졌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뭐야 병신 약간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미리 얘기해야 돼. 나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해서 물어보는 건데 왜 헤어졌는지 알려줄 수 있냐. 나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한다. 똑같은 이유로 헤어지면 안 되니까 나도. 약간 이러면서 이제 약간 괜찮아? 갑자기 멈췄었어? 막간을 이용해서 그러면 에베레스트 한잔 하면서 좀 여러분들 돌아오는 거 좀 기다리겠습니다. 아, 복숭아 맛이 나는데? 아, 자몽 맛도 느껴집니다. <laughs> 복숭아 맛도 나고 자몽 맛도 나네요. 예. 시트러스가 복숭아야? 그래? 복숭아가 영어로 시트러스야? 피치 아니야? 아가마 peach summer 조지아 우야식 조지아에서 복숭아를 가져왔어, 이거 아니야? 아 그리고 요거 지금 출시 이벤트로 대학생들 대상으로 유튜브 영상 공모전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1100만원 상당의 공모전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너지드링크 마력 치시고 들어가시면은 공모전에 대한 안내도 있고 한다고 하니까 많이들 참가하시면 좋지 않을까.
오킹 여사친 유튜브 보면서 자기는 오킹이랑 같은 생각이라 했으면서 저랑 헤어지고 3일 만에 여사친이랑 사귀네요.
진짜 그 애초에 남자 사람 친구 여자 사람 친구를 얘기할 필요 없이 친구라는 그 관계, 인간관계 자체가 호감에서 비롯됨. 호감이 생기지 않으면 동성과도 친구를 안 해요. 애초에 친구라는 관계 자체가 근본이 호감이야, 호감. 근데 이성 간의 호감은 사랑으로 너무나도 발전할 여지가 높기 때문에 동성 간의 호감은 사랑이라는 감정으로 이게 개발이 안 돼. 이성애자 기준. 동성애자분들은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동성 친구들하고 호감이 없었으면 저 여진이랑 건영이랑 사귀지 않았다고. 아, 얘도 나랑 같은 병신이다, 그냥 완전히 인생 대충 산다 싶으면 걔랑 친구하는 거거든. 내가 막 갑자기 막 공부 엄청 열심히 하는 샌님들이랑 잘 못 사귄단 말이죠. 사람에 대한 호감으로서 비롯돼서 형성되는 게 친구기 때문에. 근데 거기다가 이성이다? 그럼 이성이 호감이 생겨서 얘랑 친구가 됐을 거야. 호감이 없는 애하고는 남자건 여자건 친구를 안 하기 때문에 이성관계에서는 그게 오히려 발전할 확률이 존재하고 애초에 호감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저는 인정할 수가 없죠. 예. 다시 생각하니까 개빡치네? 너 정상이야. 어? <laughs> 형 여친이 적극적으로 남사친 소개하고 진짜 친구라고 면담 시간 가지면 어때? 그거 나한테 알려주는 거임. 이 새낀 유독 조심해야겠다. 얘야말로 <laughs> 절대 내가 일말의 기회조차 제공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겠죠. 아무튼간에 말표 에너지드링크 후원 통해서 고민상담 해봤는데 에너지드링크 많이들 또 소비하시는 분들은 말표 에너지드링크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심심하게 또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말표 에너지드링크 PPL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대학생들 대상으로 1100만원 상당의 공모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들 참가해주시고 지금 온라인으로 주문하게 되면 말표 컵 굿즈도 같이 준다고 하니까 그런 것도 많이 챙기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약간 이런 콜라보 제품들이 많이 나오면서 굿즈들 수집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을 수도 있거든요. 저도 컵 달라고 할 겁니다. 많이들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너지 드링크는 역시 말표. 아, 감사합니다.